이 생일을 가진 사람들, 돈벼락이 떨어질 준비를 하세요. 여러분도 해당될지 모릅니다. 2024년 여러분의 재물운이 급상승할 음력 생일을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. 여유롭고 부유한 삶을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첫 번째, 음력 5일생. 2024년 하반기에는 재물운이 급상승하여 갑작스러운 투자 성공이나 금전적 기회가 많이 찾아올 것으로 보입니다. 두 번째, 음력 13일생. 예상치 못한 만남이나 계약을 통해 큰 재정적 이익을 얻게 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음력 22일생. 특히 비즈니스와 관련된 성공적인 결과를 얻어 금전적 성과를 쌓게 될 것입니다. 마지막, 음력 28일생. 복권이나 예상치 못한 선물과 같은 재물운이 폭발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. 해당되는 생일자들이 계신가요? 재물운이 폭발하는 순간을 놓치지 마세요.